전동 서보 tapping machine WTM M3의 M16 MO 모델에 대해서 잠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MO 모델은 미스트 분사 일체형의 서보 태핑기가 되겠습니다. 들어와 보시면 기존에 있는 main head는 기존의 M16 모델과 대동소이하지만 이렇게 오일 미스트 절삭유 장치를 공급해 주는 부분과 이렇게 에어와 미스트 분사를 해주는 장치가 일체형으로 기계가 제작된 모델이 되겠습니다. 지금 이 모델은 사용 방법은 기존의 태핑기와 큰 차이가 없고 원하는 만큼의 설정을 해서 지금 보시면 이렇게 이제 오일을 분사하는 밸브를 on off 할 수가 있거든요. 이 부분을 이제 on을 해 놓으시면 오일과 에어가 분사가 되고, 그리고 초수를 원하는 만큼 제가 오일을 분사를 할 경우에 한 5초간 한번 분사를 해 볼게요. 지금 5초 설정이 됐거든요. 그 상황에서 자동 모드에서 지금 이 부분이 오일을 분사하는 노즐이 되겠고, 이 부분이 탭이 탈출할 때 청소하는 부분이 되겠어요. 그 부분을 한번 오일이 5초간 분사되는 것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즉 이렇게 해서 목표점은 이 탭인데 저희가 확인차 이렇게 종이에 오일이 분사되는 걸 한번 느껴보겠습니다. 갑니다. 하나, 둘, 셋. 미세하게 분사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그리고 이렇게 에어가 분사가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 5초를 했는데 한번 약간의 수정을 해서 한 2초 정도로 짧게 한번 테스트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기존에 오일이 분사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반대쪽으로 해서 자, 이 부분에 오일이 분사되는 걸 확인합니다. 약 2초 정도만 분사가 될 겁니다. 갑니다. 하나, 둘, 셋. 네, 짧게 분사가 됐죠. 그리고 에어가 탈출할 때 에어를 쏘아서 조정해주는 방식으로 사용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노즐 자체는 이렇게 각도를 원하는 포인트로 작업자가 이렇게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WTM M3의 M16 모델 미스트 오일 분사 방식 기계에 대해서 잠시 설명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